오늘 마지막 멘트입니다. 이거는 꼭 가슴에 새기고 살았으면 좋겠어요. 브랜드는 정말 사람을 닮은 모습입니다. 과연 여러분들이라는 브랜드는 어떤 브랜드입니까? 임소희. 임소희라는 브랜드는 어떤 브랜드일까요? 좀 고민해봐야 되지 않을까요? 각자의 나라는 브랜드는 어떤 브랜드인지 좀 고민을 객관적으로 해봐야 될 필요성이 저는 있다고 봅니다. 조금 더 나아가면 내 샵의 브랜드는 어떤 브랜드로 고객들에게 인지가 되고 있을까요? 이 또한 객관적으로 고민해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우리는 내가 어디에 가서 소비를 할 때 이 브랜드는 이래, 저 브랜드는 저래라고 평가는 할 줄 알면서 정작 나라는 브랜드에 대해서는 고민이 좀 덜하고 내 샵이라는 브랜드에 대해서 고민이 좀 덜한 듯 합니다. 그런데 우리는 소비를 발생시키기도 하지만 소비를 하기도 하고 두 가지 역할이 다 있죠. 그죠? 내가 소비를 할 때도 브랜드를 내가 선택을 하지만 사실은 샵에 앉아있을 때는 내가 소비를 발생시켜야 되는 위치잖아요. 그랬을 때 과연 내 고객들은 나에 대한, 내 샵에 대한 브랜드를 어떻게 인지하고 있을지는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. 그래서 실제적으로 브랜드는 사람처럼 살아있습니다. 품격도 있고요. 브랜드에는 반드시 품격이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비싼 돈을 주고 명품을 사는 이유는 뭐냐면 그 브랜드가 힘겹게 지켜온 품격에 대한 대가 지급을 해주는 거예요. 샤넬 샀다고 가방이 기능이 좋아지나요? 루이비통 가방 들었다고 가방이 기능이 좋아지나요? 아니죠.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게 엄청나게 브랜드 가격이 매겨졌다는 걸 알면서도 불구하고 그 가방을 선호하는 이유는 그 브랜드가 힘겹게 지켜온 품격에 대한 대가 지급이에요. 그래서 과연 우리 샵에 많은 고객들이 우리 샵에 그만한 브랜드를 가격을 치르고 우리 샵으로 올 수 있는 이런 품격 있는 브랜드를 내 샵이 지키고 있는지, 잘 가고 있는지, 내가 그것들을 잘 지키고 있는지는 한 번은 오늘 고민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저는 늘 이런 게 고민인 사람입니다. 그래서 브랜드는 사람처럼, 사람은 브랜드처럼 멋지게 여러분들 8월달도 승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